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어젯밤 일본 매체 와우코리아 보도인데요. 제목은 한국 전자부품업체 일본에서 수입해온 반도체 필터 소재 국산화입니다. 한국의 전자부품기업 시노펙스가 일본에서 수입해온 고성능 액체 필터용 소재를 국산화했다는 내용인데요. 착각뿐 아니라 거짓말이라며 현실 부정하지만 소부장 업체들의 잇따른 낭보에 두려움이 묻어나는 반응들이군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한국의 전자부품업체 시노펙스가 일본에서 수입하는 고성능 액체 필터용 폴리프로필렌 엠비 소재를 국산화했다고 이십 일 밝혔다. 관련 제품은 앱솔루트 엠비라는 브랜드로 판매한다. 시노펙스 측은 앱솔루트 엠비에 자체 개발한 미세공정 기술을 적용해 머리카락 두께 약 천분의 일인 백 나노미터 기공 크기를 구현했다며 이런 의미로 완벽을 의미하는 앱솔루트라는 단어를 사용했다고 설명했다. Melt blown 방식을 적용한 시노펙스 앱솔루트 엠비는 반도체와 제약, 바이오 의료 등 다양한 공정에 사용하는 고가 수입 필터 소재를 대체할 전망이다. 특히 앱솔루트 엠비에는 이차 전지용 membrane에 적용된 twin screw 기술을 적용했다. 아울러 공기용 앱솔루트 엠비는 one-step hydro charging 기술이 쓰였다. 특히 반도체 원판, 즉 웨이퍼 평탄화 소재인 슬러리 정제용 고성능 엠비 필터 소재는 정부가 전략 물자화에 대응하기 위해 추진하는 소부장, 즉 소재 부품 장비 국산화 대상 품목이다. 산자부 지정업체로 시노펙스가 국산화를 담당한다. 시노펙스 부사장은 앱솔루트 엠비는 반도체 공정에 사용하는 양압 공조 시스템, 항온 시스템 등 최첨단 공장에서 생산한다며 현재 공급이 부족한 액체 필터용 시장에 고품질 제품을 경쟁력 있는 가격에 공급할 것이라 말했다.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필터를 만든 정도로 기분 좋아질 건 없어. 이왕이면 빨리 미쓰비시의 자산 현금화나 해봐. 다른 반도체 재료도 똑같이 국산화할 수 있을까? 일본은행이 손을 떼도 신용을 확보할 수 있을까? 축하해요. 그 상태로 계속 국산화를 진행시켜 주십시오. 반도체의 수율이 치명적으로 악화되어 다시 한번 일본 기술과의 절망적인 차이를 실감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언제까지나 일본에 응석 부리지 말고 빨리 자립해 주세요. 이제 더 이상 돌보지 않아도 된다는 게 정말 기쁩니다.
일본에 의존하던 소재를 국산화한다고? 그것을 실제 생산 라인에 올린다? 만약 이것이 가능하다면 일본 산업의 적국이 된다는 것이다. 그렇게 되면 일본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일본 정부는 물론 경제계도 한국을 적으로 놓고 온갖 수단으로 짓누르게 될 것이다. 조립이나 잘 하면서 살림하고 있으면 좋을 텐데 참으로 어리석다. 세상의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하지만 그런 전면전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일본이 수출 관리를 강화하고 나서 갑자기 이것도 됐다 저것도 됐다고 하는데 그렇게 단기간에 되는 겁니까? 국민들은 불매운동에 열광, 일본이 관리 강화한 물자도 국산화했다고 자랑, 보이콧으로 일본의 손해는 막대하다고 크게 기뻐해, 대립으로 곤란한 것은 일본이라고 공언. 근데 왜 그렇게 필사적으로 화이트 국가 복귀를 간청하는 거지? 언제나 개발 완료 소식은 우렁차지만 결국은 양산화해서 안정된 품질과 가격을 담보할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이익이 적고 불량률이 오르고 비용 경쟁력이 떨어지는 그런 그림이 벌써 보이는 건 기분 탓일까? 다행입니다. 그냥 잠깐 만들었을 뿐이죠. 이런 물건은 가격뿐만 아니라 계속 같은 컨디션의 물건을 제공할 수 있는가, 또 그 기술이 있는가가 문제죠. 뭐 자랑하는 건 괜찮지만 정말 일본 제품을 이겼다는 걸 세계의 제삼자가 증명하고 나서부터죠. 또 이웃 국가는 선진국이니까 가격 싸게 해서 팔면 반드시 일본, 미국, 유럽은 수입 관세를 부과할 것이고요. 그리고 말입니다. 일본을 이겼다고 자랑하는 건 뭐 무리겠죠. 필터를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필터를 사용한 결과를 알고 싶다. 뭐 처음부터 완벽하지 않다는 건 알지만 그 후 지속적으로 품질을 유지할 수 있을까? 후속 정보도 거짓 없이 기사화하길 바란다. 한국 정부의 지원을 받고 있으니 불완전하더라도 성과를 발표해야겠어겠지? 실용화를 해서 이 차, 삼 차 제품에 불량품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이 증명되어야 국산화 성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다. 한국은 절실하게 일본제 반도체 관련 소재에 의존하고 있었구나. 결국 일본 산업과의 협력이 심각할 정도로 훼손됐다. 일본 메이커도 국익을 해치는 반일 적성 국가를 향해 손해보는 채 하면서 가격 설정과 공급 체계를 재구축해 다른 국내외의 수요를 환기해 주었으면 한다. 유럽이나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 새로운 판로를 찾으면 좋겠다. 왜 지금까지 일본에서 수입하고 있었습니까? 그건 일본 제품이 싸고 성능이 좋기 때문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이라면 같은 성능의 제품을 만드는 것은 기술적으로 쉬운 일이지만 일본보다 싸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한국이 국산화해도 결국 비용이 높아져 상품이 팔리지 않게 되는 거죠.
이거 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데자뷰인가? 이런 정보를 다급하게 흘리는 점 감안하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화이트 나라에 들어간 것은 아니니까 힘내세요. 축하해요, 축하해. 국산화할 수 있는 게 있어서 다행이네요. 가능하다면 모든 물건을 국산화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계속 힘내세요. 분명히 수출관리 강화 조치를 한 지 몇 개월 만에 여러 소재 개발에 성공했다는 기사를 많이 보았지만 결국 일본 제품을 간접 수입하거나 일본 기업이 한국에 진출해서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만 그렇게 잘난 척하지 말고 선택적 불매운동 그만하면 어떨까요? 반일을 국시로 삼았지만 부단히 일본을 이용해 먹으며 오늘의 발전을 이루었다. 일본도 이제는 안다. 이제부터는 교류를 철두철미하게 끊어주자. 일본은 앞으로 일본에서 해나간다. 차제에 어떻게 될지 미래가 흥미롭다. 문제가 있으면 일본도 중국식으로 철저히 대응해 나가야 한다. 그래야 양국 관계가 정상화될 것이다. 모두에게 편리하다. 일본을 대체할 수 있는 나라가 아세안 대부분에 생겼다. 일본도 번거로움에서 벗어나 평화로운 사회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기사를 많이 보는데 결국에는 양산화가 안 돼서 일본 제품에 의존하고 있는 현실이거든요. 만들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것을 양산화해서 불량률을 얼마나 낮추느냐, 비용에 맞느냐가 중요하니까요. 뭐 만들어봤자 시대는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첨단 기술 제품을 더 빨리 개발하는 게 이익이라는 걸 이해할 수나 있을지요. 그리고 만든다고 해도 일본제 공작기계를 쓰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런 이야기는 예전에도 들은 적이 있지만 그 후 어떻게 되었는지 그 결과에 대한 이야기는 들리지 않네요. 밝히고 싶지 않은 사정이라도 있는 걸까요? 돌쇠 한마디. 겉으로 비아냥대고는 있지만 위협에 쫄리는 마음이 드러나는군요. 한국이 가진 불가능 극복 디엔에이를 그들이 모를 리 없죠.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